야, 네가 웬일이야?
아니, 그 추석 명절 동안 음식 준비하고 또 아버지 챙기시고 또 리윤이 온다 그래갖고 또 그래갖고 아들인 장남인 승현이가 오늘 힐링 코스로 해갖고, 예, 힐링 코스로 해갖고, 예, 저랑 오늘 하루 종일 데이트 하시죠.
응. 아, 저, 응, 응. 효, 효도하는 거야? 야, 이런 날도 다 있네. 응. 그래. 아, 진짜 아들이랑 오래간만에 데이트하네. 와, 몇 년 만이야.
가시죠.
응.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요. 빨리 가요.
헤어샵 인서트, 인서트 달콤 헤어.
달콤해가 뭐야? 아, 달콤해 헤어야? 어머, 이름이 특이하네.
예,
이름이. 특이해. 달콤.
헤어.
그래요? 어머, 진짜. 어머, 어머. 예, 안녕하세요. 저, 네. 어머, 근데 왜 이렇게 이쁘세요?
아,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어, 배우 같아요, 완전히.
어, <laughs> 오늘 머리 하신다고요?
어머. 어머.
이쁘게 해드릴게요.
네, 고마워요.
원장님 새치염색 그리고 커트 이쁘게 잘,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앞머리를, 앞머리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게 좀 쳐주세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아니, 안 본 사이에 왜 이렇게 흰머리가 많이 느셨어요?
이번에 추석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해요.
아,
니네가 김치 두 통인 거 다 가져갔잖아.
아니 김치 가져가는 거랑 새치머리 무슨 상관이에요?
김치 가져가 그렇게 고생을 했잖아.
와, 원장님이 신경 쓰셔갖고 또 두피 보호제까지 또 해주시네. 와, 아무나 안 해드리는 거예요.
우와, 너무 고맙네 또. 아. 어머, 나중에 선물이 앞에 하나 해갖고 와야지.
원장님, 저희 그 광산김씨 패밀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이거 유튜브 보고 여기 달콤헤어 찾아오시면 좀 할인 좀 해주시나요?
아, 네, 할, 할인해드리죠.
와.
어, 서비스도 좀 해주시고.
서비스 해드리죠.
네. 어머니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아니, 아니, 어, 마음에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이 아가씨 칭찬해주고 싶어.
네, 근데?
감사합니다.
머리를 너무 잘 쳐갖고 이렇게 내가 너를 놓고 봤어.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어, 아백제이, 아백제이 인서트. 어, 옥자 여사님, 나 알지? 봉주킴? 봉주루?
알지요. 근데 반말을 해요. 우리 아들 또래밖에 안 되는데요.
어, 아니, 승현이가, 어, 나한테 부탁을 하더라고.
응.
오늘, 어, 어, 망원동에 맛있는 프랑스 가정식 좀 소개해달라고.
어, 우리 아들이, 응.
우리 백옥자 여사님이 파스타 좋아하신다고.
와, 어떻게 또 그걸 또 좋아하는 걸 또 알아가지고 또 그렇게 또, 응?
어,
얘기를 하고 그랬나. 아, 저 우리 아들이 진짜 효자네, 효자.
그래.
봉주루, 봉주루, 승현이 좀 닮아봐.
식사는, 어,
부모님한테 이렇게 효도해야지.
하여, 하여튼, 여기, 아, 우리, 우리는 다 에브리바디 친구야.
반말, 반말 안 해거든, 우리 승현이는. 봉주루는 왜 반말을 해나?
외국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그 우아래를 모으면 그건 안 되는 거야.
아, 아무튼 여기는 아백제이라고 내 봉주르킴이 좋아하는 가게 매장이거든.
응.
자, 이제 들어가 볼까?
그래, 들어가봐요. 들어가봐요. 응.
어, 여기 아백제이, 어, 내가 소개로 해서 우리 백옥자 여사님하고 방문했는데, 나는 우리 아버지가 모로케 프랑스 사람이고, 엄마가 한국 사람이야. 매튜?
Mathieu.
어, 매튜?
Mathieu?
어, 반가워. Bonjour.
<laughs>
어, 프랑스에서 한 며칠 동안 공부하고 왔어. 나는 내 직업은 캐리커처 그림 그리는 사람이야.
Il Il habité en France quelques jours.
응. 어.
Très bien, merci beaucoup.
오늘 여기 우리 백옥자 여사님이 파스타를 좋아하시는데 내가 오늘 여기 가게를 추천했어. 여기 이 두 분이 어, 부부야.
아, 근데 어쩐지 얼굴이 닮았다 싶었어.
닮았나?
어, 닮았어. 응.
어, 그래서 어, 부부로서 여기 아백제이 가게 매장 차린 지가 한 얼마나 됐어?
저희 이 년 조금 넘었어요.
어,
근데 수익이 괜찮아.
오, 처음에는 많이 좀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손님들이 추천이나 아니면 그 뭐 인터넷 찾고 많이 찾아주시긴 해요.
아, 다행이네. 다행이네.
처음에는 엄청 힘들었어요. 네.
아, 그,
우리 그 광산김씨 패밀리 유튜브로 홍보 좀 많이 해줘.
알았어요. 걱정 말아요.
나는 나는 그 우리 프랑스 몽마르트 언덕에서 같이 그리던 친구들한테 연락해서 여기 오라고 얘기 좀 할게.
승현이한테 얘기했더니. 응.
잠깐만. Bonjour? 어, 나 Bonjour 킴인데 너희들 여기 한국 오면 여기 현지보다 더 맛있는 프랑스 가정식 하는 아백제이라고 있어, 망원동에.
하나 이렇게.
딴소리 하지 말고 그냥 가정식은 여기로 와서
어머, 애기 나무 이게
칠 개월 했어요.
먹으면 돼. 어? Merci?
너무 이뻐하고 막 만지고 싶 인형 같아요.
매튜, 어, 그 프랑스 친구한테 얘기했어. 여기 한국 놀러 오면 무조건 여기 아백제이 방문하라고. Merci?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국말도 하시네.
오늘 음식 좀 설명 좀 해주세요.
Alors, ce plat-ci, c'est des lasagnes.
응.
C'est un plat à base de sauce tomate, basilic, béchamel, avec des pâtes superposées. C'est un plat à base de sauce tomate, sur- dans lequel on met de la béchamel, avec du basilic, de la viande hachée, du fromage.
음. 너무 아름답게 이쁘게 해갖고 먹기가 좀
감사합니다.
아, 내가 캐리커처 그리는 것처럼 어, 하나의 어떤 예술 작품 같아.
<laughs> 그림 같아, 완전히.
그치?
예.
Alors, euh, vous avez le bourguignon, qui est un plat typique de la cuisine française, qui est à base de vin rouge. On le cuisine avec des oignons, des carottes, des champignons. Et c'est mijoté pendant pas mal de temps. Alors ça, c'est la ratatouille, qui est assez populaire dans le monde.
음.
Et souvent, on confond la ratatouille avec le tian de légumes. La vraie ratatouille se présente de manière assez grossière avec des légumes cuits et mijotés tous ensemble.
마지막으로 우리 백옥자 여사가 이 부부한테 조언 좀 해줘. 겨- 결혼 살아가면서 결혼 생활.
아니, 이렇게 닮은 사람끼리 살으면 복도 들어오고 잘 산다고 그런 옛말이 있어요.
네.
근데 처음에 들어온 순간 진짜 너무 닮아갖고 이제 이게 살다 보면 복도 많이 들어오고 좋은 일만
아,
근데 우리 왜 백옥자 여사님은 언중 아빠랑 왜 안 닮았어?
그러니까 속 썩고 살았지요. 안 맞으니까.
아직 베이비는 없어?
아니 여기 여기
베이비 지금 임신했어요.
아, 있어? 와, 축하, 축하.
칠 개월 됐어. 칠 개월.
와.
아니 애기 낳으면 인형 같을 것 같아.
오늘 이렇게 맛있게 음식 차려줘서 merci. 어, 어, 잘 먹고 갈게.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매튜, merci.
예, 열심히.
옥자 여사님, 많이 많이 드세요.
예, 예, 공주로 고마워요.
네.
많이 드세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매튜, 너무 맛있어.
잘라서 먹어. 맛있네, 이거 소스. 응? 이것도 먹어봐.
근데 나 승현이 아닌데 왜 자꾸 이렇게 아들처럼 대해?
나 닮았어, 승현이랑.
아, 그래?
응.
음. 이렇게 챙겨주니까 갑자기 엄마 보고 싶어.
아, 그럼 엄마한테 잘해드려야지.
아, 아. 음.
응? 응.
우리 장남인 간판 아들 승현이한테도 한마디 해줘.
응.
없을 때 할 수 있잖아?
승현아, 이렇게 또 공주님한테 또 엄마 이렇게 뭐 맛있는 것도 이렇게 또 어떻게 아- 설명을 해줘갖고 이렇게 미용실도 다녀오고 너무 신경 많이 써주고 진짜 이런 호강이 없다.
알겠어. 이제 맛있게 더 식사하세요. 편하게. 아우, 여기 진짜 맛있네. 아니, 어, 어머니, 여기 오늘 제가 예약한 더풋샵, 예, 향동점인데 오늘 어깨 시원하게 푸시고요.
응? 응. 마사지. 응. 그러니까 어떻게 알고 또 엄마 추석에 일을 많이 해서 어깨가 너무 결리고 막 아팠는데 참 대단하다.
마사지 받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몸을 좀 푸세요.
응. 편안하게.
예, 옆에 그 차도 좀 드시고.
응. 아, 시원해. 네, 맞아. 그런 거야. 맨날 거기, 응?
딱딱해요. 완전 딱딱해.
어, 어, 맞아. 그래서 아픈 것 같아. 그 왜 뭉치지, 거기가?
저희 아내도 거기 부위가 좀 많이 뭉치더라고요.
응, 응.
애기 안고 막 그러느라고. 그래서 근데 제가 가끔씩 내가 주물러 줄까 마사지 해줄까 그러는데 한사코 마다하는 이유가 뭘까요?
마음에 안 들게 하니까.
마음에 안 들게.
네, 그럼 어머니
응?
선생님한테 마사지 시원하게 받으시고요.
응, 응, 알겠어.
저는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응, 응, 응.
자, 어머니 오늘 아들하고 오늘 힐링 데이트 어떠셨습니까?
응.
네.
아니, 오늘 힐링이 많이 되고 또 마사지도 받고 그래갖고 어깨가 계속 결렸었는데 어깨도 시원하게 풀어진 것 같고 또 머리도 이렇게 따듬고 와, 진짜 오늘 호강하고 너무 즐겁고 오늘 제일 행복한 날 같아.
네. 음.
진짜 오늘 호강했어, 엄마.
네, 저는 이제 또 집에 가서 저희 아내에게 또,
응, 응.
네, 육아 또 함께 도와주면서 또, 어, 열심히 또, 네, 집안일 해야 됩니다.
뭐 아내에게 뭐, 응. 그래, 바쁘네.
네, 바빠요.
응. 그 열심히 해야 또 열심히 살, 살고 또, 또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그러는 거지.
네. 네.
응.
우리 광산김씨 패밀리 어, 구독자 여러분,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응.
네, 저희 어머님이나 아버님이나, 네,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